자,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업비트에서 32% 바닥권에서 폭등 나와주고 있는 포켓네트워크요. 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소통하고 있는 정보방 항상 말씀드렸죠. 포켓네트워크 다들 수익 잘 챙겨 가셨어요. 충분히 예측해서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어떻게 이런 종목을 잡는지 바로 재단에서 발표해준 lockup 일정대로만 따라오시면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런 30%대, 40%대 폭발적인 수익 잡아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포켓네트워크의 움직임 아직 수익권 남아있고요. 지금 포켓네트워크 다음으로 세력들이 이동되는 종목까지 모두 다 공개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lockup 모르신다고 고민하고 의심하실 시간이 아니라 지금부터 lockup을 배워가시면서 lockup을 통해 일정 매매로 확정적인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100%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투자지원금 4,000달러죠. 원화로 500만원 상당의 금액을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제가 10만원이라는 금액 바로 전달드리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저희 구독자분들과 소통하시는 방에 들어오면 제가 매달 최대 500만원까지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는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 됩니다. 자, 저희 정보방 뭐 이상한 거 아니에요. 코인 하시는 분들끼리 개인끼리 똘똘 뭉쳐서 서로 정보 공유하자라고 해서 수익 내기 위해 만든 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입비, 비용, 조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혼자 계속해서 뭐 네이버, 구글, 코인판 뒤져봤자 돈 되는 거 없어요. 지금 시장에서는 욕심 없이 lockup 일정으로 정확하게 리스크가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안정적으로만 가져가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lockup을 모르신다. 그럼 배우셔야 돼요. 언제까지 모르고 느낌적인 것만 따라가시는 게 아니라 lockup과 정보를 통해서 계속해서 저희 정보방에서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미중 무역 전쟁이 계속해서 시장을 흔들고 있는 만큼 우리는 욕심 없이 안정적인 lockup 일정을 통해 수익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저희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눌러주셔서 링크 눌러주시면 제가 구독자님들이 모여있는 소통방에 직접 링크 전달 드릴 테니까 우선 투자지원금 받으셔서 빠르게 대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제가 저희 정보방에 최근 강조드린 내용 있죠? 지금 미국과 중국의 싸움이 아직 안 끝났어요. 완벽하게 서로의 상호관세 협의가 되지 않은 가운데 지금 시장은 조심해서 눌렸다가 떨어졌다 하는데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좀 정해져 있어요. 자, 포켓네트워크, 메타디움, 쿼크체인, 무비블록, 블라스트 상단에 있는 모든 종목이 김치코인이에요. 제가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자, 포켓네트워크의 시장을 보시면요. 업비트의 86%의 거래량, 그리고 빗썸의 7%, 거의 90% 이상이 국내 시장에서만 유통되고 있다. 쉽게 말하면 한국인만 당하고 있다라는 코인이요.
자, 메타디움 또한 어때요? 이렇게 업비트와 빗썸의 85%, 15%에서 총 100%가 국내에만 유통되는 코인들이 지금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시장을 움직이는 코인들은 지금 김치 코인들이다. 자, 이 김치 코인들이 움직인다라는 건 뭐예요? 지금 방향성을 정하겠다라는 뜻이요. 해외 종목들은 이미 미중 무역전쟁에 대비해 눈치 보기 장세에 조정 장세에 들어왔는데 그동안 시장에서 주목받지 못했던 약체인 김치코인들이 지금이 너나 할 거 없이 기회다라고 하고 튀어올라서 차익 실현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lockup이라는 제도, 재단에서 발표해준 일정 매매대로만 따라오셔야 돼요. 자, 제가 최근에 이런 lockup 종목들 레드스톤 하나 보여드리면 next lockup 일정이 바로 2025년 October 10월 2일이었어요. 근데 레드스톤의 움직임을 보여드리면 어때요? 이렇게 하락 랠리가 나오다가 거래량이 터지고 40%대 장대봉이 터졌어요. 40%대. 이 장대봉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세력들의 물량을 띄었다가 팔고 나가니까 떨어지는 거예요. 포켓 네트워크도 지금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메타디움도 어제부터 두 번의 캔들로 추가 상승을 만들어주고 있는 것처럼 포켓 네트워크도 아직까지 재단의 발표 물량 정보에 따르면 상승 랠리가 남아있어요. 목표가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절대 lockup 일정까지만 들고 오시면 되고 욕심 부리면 또 손실을 본다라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lockup 일정이라고 하는 거 설명드리죠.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 누구예요? 재단이고, 그리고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게 바로 lockup이요. 왜? 재단과 투자자들이 지들이 담합해서 물량을 던지면 가격이 급락을 하기 때문에 약속된 날짜에 약속된 물량만 팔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확인하는 건 가장 중요한데 여러분들은 이걸 확인 안 하니까 돈을 못 버는 거예요. 이거는 거의 확정적이고 안정적인 수익 기법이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이렇게 lockup 종목들을 문자로 전달 드려요. 날짜, 종목, 매수가. 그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쓰시는 거래소에 매수해 주시면 돼요. 별로다 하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다시 한번 제가 이렇게 디테일한 정보들은 저희 정보방에서 lockup 해제 일정, next unlock event라고 해서 매수와 동시에 목표 날짜를 공개해드려요. 그럼 이 날짜가 바로 뭐다? 매도 날짜예요. 매도 날짜. 우리가 며칠 동안 보유해서 수익을 가져갈 것인지. 근데 이날을 놓치면 다시 한번 주가는 빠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정확한 목표 날짜에 팔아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저희 경보방에서 지금 구독자분들과 수익을 내고 있는 방식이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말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4,000분이 말도 없고 욕설이 난무하고 유튜브 채널은 날랐어요.
근데 지금 많은 분들과 정말 즐거운 분위기로 수익을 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따라 들어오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절대 어렵지 않아요. 혼자 해서 정보 하나를 모을 거 하루에 4,000분이 한 개씩만 모아도 4,000개라는 정보가 쌓여요. 이래서 개인끼리 똘똘 뭉쳐야 된다라는 겁니다. 시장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나 혼자 수익을 못 가져요. 자, 4,000분이 1억씩만 하나의 호가를 들어가면 4천억이 움직여요. 근데 여러분들 혼자 1억에 한 호가 들어가면 티도 안 나요. 1억은. 이러기 때문에 개인끼리 아주 중요한 정보로 제가 입수해온 재단에 크로스체크된 확정적인 정보로 다 같이 들어가면 안정적으로 호가를 지배하면서 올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혼자 하시면서 손실만 보고 계시는데 이런 패턴에 더 이상 당하지 마시라고 제가 이렇게 lockup 일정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야 된다. 마지막으로 설명드릴게요. 저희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구독자 인증은 필수예요. 그래야 제가 여러분들께 투자 지원금을 드릴 수 있는 방법과 저희 정보방 링크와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니까 이거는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저랑 소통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로 매수 타점과 매수 급소 세력들의 일정들 전달드리고 저희 정보방에서 이런 lockup 일정을 공개해 드리면 아, 내가 이날 사서 이날 매도해야 되니까 며칠 동안 목돈을 보유하고 있어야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정말 안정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른다고 넘어가시고 간과하실 게 아니라 지금 투자지원금까지 전달드리고 있을 때 빠르게 따라 들어오셔서 이런 힘든 시장엔 정말 빠른 안정적인 정보들 많이 받아보셔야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투자지원금 500만 원만 가져가셔도 이득이지만 제가 이 500만 원으로 안정적으로 계속해서 lockup을 통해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지금 빠르게 따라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